아이의 말이 느린 것은 아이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접근하는 방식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아이마다 다른 특성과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모든 아이에게 똑같은 치료 방법을 적용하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아이들이 말이 늦다고 생각하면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시도해보다가 병원에 가서 진단까지 받아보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아이에게 무엇이 정말 필요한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십수년간 아이들과 함께한 제 경험에서 말씀드리자면 적절한 센터를 찾아 치료의 방향을 잘 잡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아이 중심에서 선택을 했을 때 어떻게 발전하는지 오늘 사례를 통해 들려드릴게요. 치료 선택에서 흔히 하는 실수들이 있는데요. 주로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겉으로 보이는 증상만 보고 치료를 결정하는 것. 두 번째, 다른 아이들과 비교해서 치료를 결정하는 것. 세 번째, 가능한 모든 치료를 동시에 시작하는 것. 이러한 실수들을 피하고 이 영상을 통해 말이 조금 느린 아이들에게 어떤 우선순위로 치료 접근법을 선택해야 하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부터 제가 실제로 만났던 아이들의 사례를 통해 어떻게 적절한 치료를 선택하고 접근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민준이는 몇 개의 단어만 사용하고 문장으로는 표현하지 못했어요. 자세히 관찰해보니 다음과 같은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눈 맞춤이 잘 되지 않았고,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느렸고, 또래와 놀이하기보다 혼자 놀기를 선호하였고, 동일한 활동을 반복적으로 하려는 경향이 강했고, 자동차 공룡에만 지나치게 집착하더라고요. 일반적인 접근법으로는 언어 치료와 그룹 치료를 따로 진행할 수 있겠죠. 제가 적용한 접근법은 민준이가 좋아하는 거, 자동차 공룡을 활용한 통합 수업을 진행했어요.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놀면서 자연스럽게 말하기를 유도하고 점차 다른 아이와도 함께 놀 수 있게 도왔어요. 예를 들어 공룡 장난감을 이용한 역할놀이에서 공룡 줘, 공룡 가, 공룡 먹어 같은 간단한 문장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게 했고, 점차 다른 아이와 함께하는 놀이로 확장했어요. 팔 개월 후에 민준이는 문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또래 놀이에도 점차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관심사를 활용한 통합적 접근이 언어와 사회성을 동시에 발전시키는데 효과적이었어요. 두 번째 사례는 지윤이는 말을 할 때 심한 더듬거림을 보였고 또래 앞에서도 말하기를 극도로 두려워했어요. 자세히 관찰해보니 질문에 답할 때 극심한 불안감을 표현하고 학습 능력은 뛰어난 것 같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를 어려워하고 갈등 상황에서 자신의 것을 지키지 못하였고, 그런데 가정에서는 비교적 유창하게 말하더라고요. 일반적인 접근법으로는 언어치료에서 유창성 훈련과 자존감을 위한 놀이치료를 따로 받는 것일 거예요. 제가 적용한 방-, 접근법은 자신감을 올려주면서 말더듬을 개선하는 통합적 방법을 사용했어요. 일 대일 수업에서 지윤이가 좋아하는 인형에게 그림책을 읽어주는 활동을 했고, 이때 천천히 말하기와 호흡법을 자연스럽게 알려주었어요. 성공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쉬운 활동부터 시작해서 점차 어려운 활동으로 발전시켜 봤어요. 그 결과 사 개월 후에는 지윤이의 말더듬은 눈에 띄게 줄었었고, 유치원에서도 선생님 질문에 대답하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도 아이 스스로가 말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라고 표현할 정도로 자신감이 생겼었어요. 세 번째 사례는 말이 전혀 없어서 병원에서 언어 치료를 권유받았어요. 자세히 관찰해보니 큰 소리에 귀를 막고 불안해했었고, 특정 음식에 극도로 예민했었고, 좋아하는 장난감을 발견하면 소리 없이 웃기만 했고, 원하는 것이 있으면 말 대신 손을 뻗어 표현하더라고요. 일반적인 접근법으로는 먼저 감각통합치료로 소리와 촉감에 대한 과민성을 줄였을 거고, 그 다음에 언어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었을 거예요. 제가 적용한 접근법은 서율이에게 언어 치료가 필요하긴 했지만 소리에 민감한 특성을 고려해서 조용한 환경에서 접근을 시작했어요. 점차 일상적인 소리를 늘려가며 언어 발달을 도왔어요. 별도의 치료를 추가하기보다 하나의 수업에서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접근법을 택했습니다. 그런 결과 이런 통합적 접근 방식으로 서율이는 육 개월 만에 엄마 아빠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은 여러 치료실을 옮겨 다니며 적응하는 것보다 하나의 환경에서 여러 문제를 함께 해결할 때 더 편안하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이에요. 지금까지 살펴본 사례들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치료는 여러 영역을 따로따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런 원칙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두 번째는 그 좋아하는 것을 말하기 연습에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한 명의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보세요. 아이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여러 영역을 통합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전문가가 훨씬 효과적일 거예요. 쉽게 말해 공룡을 좋아한다면 공룡 인형으로 말하기를 연습할 수 있, 있고, 그림에 관심이 있다면 그림 카드로 의사소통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의 흥미를 언어 훈련에 연결할 때 아이들은 더 적은 스트레스를 느끼고 자연스럽게 말하기 능력을 발전시킬 거예요. 또한 여러 치료실을 옮겨 다니며 적응하는 부담을 주기보다 하나의 환경에서 아이의 여러 어려움을 함께 해결할 때 아이가 더 편하게 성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아이 중심 치료 전략의 핵심이에요. 치료를 선택할 때는 지금 당장 필요한 것과 장기적으로 필요한 것을 구분해 보세요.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엄청 중요해요. 가장 시급한 것부터 해결하면 다른 영역도 자연스럽게 발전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서율이의 경우 나중에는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처음에는 물 주세요 라고 말하거나 아플 때 아파요 라고 표현하는 능력이 더 급했어요. 기본적인 의사소통부터 시작해서 점점 복잡한 표현으로 확장해 나가는 접근법이 효과적이에요. 모든 아이에게는 강점이 있습니다. 이 강점을 언어 발달과 연결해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그림에 관심이 있는 아이라면 그림 카드로 말하기 연습을 하면 되고, 동물을 좋아하는 아이라면 동물 인형으로 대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아이의 흥미를 활용하니 집중력도 높아지고 말하려는 동기도 커졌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말이 느린 아이들을 돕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사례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아이 중심 접근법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 실수를 기억하시나요? 겉으로 보이는 증상만 보고 치료를 결정하는 것, 다른 아이들과 비교해서 치료를 결정하는 것, 마지막으로 가능한 모든 치료를 동시에 시작하는 것. 이런 실수들 대신 우리는 아이 개개인의 특성과 강점에 집중했을 때 놀라운 변화를 볼 수 있었어요. 아이의 말이 느린 것은 아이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접근 방식 때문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치료의 성공을 가르는 핵심은 바로 부모님의 관찰과 참여예요. 부모님이 아이를 정확히 관찰하고 일상에서 실천할 때 치료 효과는 배가 될 거예요. 아직은 작은 채널이라 구독하지 않으시면 이런 소중한 정보를 다시 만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앞으로 아이의 성장에 진심으로 도움되는 영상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꼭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